네, 어, 오늘 제가 갑자기 어, 말씀을 증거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그 오늘 두 편의 난파선 사건을 같이 간단히 살펴보면서 어, 대한민국의 운명은 우리 기독교인들의 손안에 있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구약 성경에 보면 그 요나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서 일 장을 제가 쭉 말씀을 드릴 텐데, 어, 구약 성경에 보면 요나의 난파선 사건이 있고, 어, 신약 성경에는 이제 바울의 난파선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어, 하나님께서 이제 니느웨의 죄악이 어, 그 크게 어, 그 중한 것을 보시고 요나에게 명령하셨죠. 요나야, 너 니네, 니느웨로 가서 회, 회개하라고 외치라. 그런데 이제 요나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마음에 좀, 마음이 좀 불편했어요. 왜냐하면 내가 이 니느웨에 가서 어, 회개하라고 복음을 전하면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할 것이고, 그럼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지 않고 면제시켜 주실래나 보다. 어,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 마음이 좀 속이 불편했어요. 어, 그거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이 어, 유대인들이 이제 구원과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의 것이라는 그런 편, 선, 선입견이 상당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니느웨를 피해서 다른 곳으로 피하면 하나님의 노를 피할 수도 있겠다. 그런 착각을 잠깐 미혹에 빠져가지고 어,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자, 요나가 탄 배가, 요나가 타기 전까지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요나가 타자마자 그때 엄청난 풍랑이 막 일어나가지고 배가, 배가 파선지경에 막 이르러, 이르러 갑니다. 야, 우리가 제비를 한번 뽑아보자. 누구에게 책임이 있나? 그래서 제비를 뽑았는데 뭐 풍랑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지만 제비 뽑기에서 요나가 뽑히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제비를 뽑아보니까 요나가 뽑혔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아, 이제 불현듯 깨닫고 공포에 사로잡힌 거죠. 아, 하나님이 나 때문에 풍랑을 주시는 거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뽑으셨구나. 이건 피할 길이 없다. 그래서 거기서 이실직고하고, 사실은 내가 여차여차해서 니느웨로 가려고 했는데, 가라, 가라는 명령을 받았는데 피해서 다시스로 도망가, 도망갔기 때문에 이런 사단이 생겼다. 나를 바다에 던져라. 그러면 풍랑이 가라앉을 것이다. 그렇지만 이제 선원들이 어떻게 사람을, 산 사람을 바다에 던질 수 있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배를 붙잡아 보려고 애를 썼는데, 어, 결국, 어, 풍랑이 가라앉지 않, 않지 않으니까 요나를 집어서 바다에 던지니까 그 순간 풍랑이 가라앉고 배가 안전해졌습니다. 자, 이 요나 사건이 우리에게 시사해주는 바가 뭡니까?
요나가 타기 전에 요나가 그 배의, 배에 탄 이방인들의 운명은 하나님의 백성과 아무 상관이 없이 진행됩니다. 그렇지만 요나, 하나님의 백성이 요나가 탑승한 순간부터 그 배에 탄 이방인들의 운명은 누가 결정합니까? 요나가 결정합니다. 일단 이 이방인들 사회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없을 때는 하나님의 백성과 상관없이 그 어, 공동체 운명이 결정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일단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그 공동체 운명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무서운 일 아닙니까? 자, 신약 성경에 들어오면 또 다른, 또 전혀 성격이 다른 난파선 사건이 나오죠. 이제 바울이 그, 어, 이 총, 그 가이사랴에서 어, 투옥되어 있다가 어, 로마의 가이사에게, 로마 시민이니까 로마의 가이사에게 이렇게 재판받겠다 그때 요청하면 또 들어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순풍이 불어가지고 항해가 잘 되는데 조금 지나자마자 바로 그 유라굴로라는 이 엄청난 토네이도입니다. 사실은 이 토네이도가 불, 갑자기 불기 시작해가지고 어, 배가 이제 막 난, 배가 그 난파될 지경까지 막 이르러 갑니다. 이때 이제 바울이 승객들을 다 모아놓고 얘기를 합니다. 걱정하지 마라. 너희들은 배는 물론 파손되겠지만 너희들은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 않고 안전하게 도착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왜냐? 내가 나를 하나님께서 로마로, 내가 지금 로마로 가, 가, 바울이 로마로 가려고 하는 목적은 사실은 어, 재판도 있지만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거든요. 나를 로마로 데리고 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들도 전부 살려주실 것이다. 바울이 일단 곡물 수송선에 탑승한 다음에는 그 곡물 수송선에 탄 하나님 모든 이방인들의, 그 공동체에 속한 모든 이방인들의 운명은 누가 결정하느냐? 바울이 결정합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뜻에 동류하면 그 바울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그 배에 탄 모든 이방인들을 다 살려주셨다. 여러분, 굉장히 놀라운, 어, 놀라운 이야기 아닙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했죠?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한 거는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 앞에 범한 죄 때문은 죄는 이차적입니다. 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했느냐? 소돔과 고모라 안에 동성애가 잘못됐음을 선지자적 입장에서 비판하고 지적하는 의인 열 명이 없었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어, 그래. 믿지 않는 사람들, 믿지 않는 정부 관계자들, 어, 그, 그, 걔들이 뭐 동성애, 동성애 찬성하고 동성애 합법화하고 그거 어쩔 수 없어. 원래 걔, 걔네들은 그런 사람들이야. 근데 니네들 입장이 뭐야? 하나님을 믿는 백성 네 입장이 뭐냐? 그걸 보고 내가 이 공동체를 계속해서 유지시킬 건지 살릴 건지 내가 결정하겠다. 이겁니다. 그죠? 아무리 동성애가 편만해지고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우리는 이 길을 가지 않겠어. 우리는 이것이 잘못됐다고 분명히 얘기를 해야 되겠어. 라는 입장을 분명히 얘기하고, 그런 입장을 분명히 얘기하는 사람이 의, 소, 소돔성의 의인 열 명에 해당되는 정도로 우리 사회 안에 있으면 우리 사회는, 우리 대한민국은 멸망하지 않습니다. 그, 의, 그 사람들을 살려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살려주실 것이다. 자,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현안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취하는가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들이 동성애에 대해서 이거 하나님의 뜻에 합당치 않은 거다. 분명히 어, 지적해야 되고 비판해야 되고 이것을 어, 이런 잘못된 정책이나 잘못된 이념을 깨뜨리기 위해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노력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상당한 수의 기독교인들이 확고하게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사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없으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엉뚱한 정반대의 방향을 하고 정반대 쪽으로 판단하고 가면 그 사람들을, 우리 기독교인들을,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기독교인들을 벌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를 크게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의 위치, 우리의 입장이 그만큼 중요하다. 대한민국의 운명은 우리 기독교인들의 손에 달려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넌 크리스찬이 그렇게 믿든 안 믿든 건 그 사람들 소관이고, 우리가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것은 이 두, 두 편의 난파선 사건이 분명히 보여주는 진리다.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다짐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